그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요 얘기도 좀 이어가고 싶은데 일단 조희대 대법관이 이번에 처음으로 출근길에 본인의 목소리를 좀 냈더라고요. 대법관의 증언에 대해서는 조금 천천히 해야 되고 여러 의견을 좀 들어보자 이런 의견을 냈어요.
음. 그러니까 대법원장 입장에서는 음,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네.
이재명하고 악수도 했어야 됐고, 그 취임식 자리에 불려 나갔어야 됐고, 본인을 타겟으로 청문회 하자고 하던 특검하자고 하던 사람들의 어, 리더니까.
음. 그렇죠. 음.
그러나 대법원장은 대법원장입니다.
음.
그분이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공론의 장이 열리기를 희망한다.
음.
음, 그 무겁습니다. 그 말은. 그래서 못해요. 일방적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음.
민주당이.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달리지 마.
만약에 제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선된 날이 피크라고 그랬죠.
음.
절정이란 말이에요. 맨 위에. 이 그래프가 맨 위에. 그, 그 다음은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정치적 영향력은. 우리는 단임제니까. 한 번 더 하면 모를까.
그렇죠. 네. 안 돼, 안 돼, 근데.
트럼프도 벌써 힘 빠지잖아요.
음.
왜냐하면 트럼프 다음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헌법 바꿔서 뭐 어떻게 하자, 헌법에서 참 어떻게 하자, 공화당에서 아무리 그래도 결국 못하고 있잖아요.
음.
자, 그러면 이 정부는 과반도 아니에요. 의석은 많아.
음.
근데 의석 많은 만큼의 역량은 거기에 못 따라요. 제가 이제 여러 지적을 하잖아요. 민주당에서 초선으로 된 사람 중에 이름 기억난 사람이냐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의석수는 많은데 맨파워가 이, 이 역량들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재명 대통령 혼자의 개인기로 갈 수밖에 없는 정부가 될 거예요.
음.
총리를 김민석 시키는 거 보면 압니다.
야, 그러니까.
인재풀이 없는 거예요. 믿고 쓸 수 있는 인재가 없고, 이한주라는 사람이 지금 국정기획위원장인가 그런 거 하면서 그 성남시에서 모라토리엄 기획했던 정도 수준의 사람이 지금 국정의 사령탑처럼 돼 있는 거잖아요.
음.
이 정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음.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절망적입니다.
국민 모두를 위해서는.
아, 그렇죠. 네.
그러나 역량이 안 돼요.
네. 음.
선거에서 뽑혀서 하는 겁니다. 우리 뭐 학교 다닐 때 반장 선거할 때 애들이 우르르르 해가지고 엉뚱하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당, 반 개판되죠.
네, 그렇죠. 음.
담임선생 미치고.
음.
어떻게 해요. 애들이 뽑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지 가기는.
<laughs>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그 이 상황을 그럼 그냥 비판만 할 수는 없는 거고, 우리 준비해야 됩니다.
아휴. 음.
자, 어, 이재명 이렇게 하는 거 우리 같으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음.
이렇게 가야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올바른 방향도 줘야죠.
보잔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근데 하여튼 네.
그래서, 그래서 아, 그 대법관 얘기를, 대법관 증언 얘기가 이제 나온 얘기, 나온 게 이재명 파기환송심 없었으면 했겠느냐, 제가 그 지적을 하는 건데, 예, 뭐 증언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도 일견 어, 동의를 하지만 그 이 방법이 너무나 거칠고 핵심은 대법원을 좌지우지하겠다는 거니까, 어, 그게 결국은 중심의 주인공은 이재명이고 거기에 지겹게 따라 나오는 사법 리스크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배경이죠, 사실. 음. 영향력을 주겠다. 그렇죠. 그럼 바로 이제 이 질문 드려볼까요? 유월 십팔일에 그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재판이 열릴 수 있을까요?
안 열리면 이재명 힘들걸요?
열려야 되는데.
그거를 만약에 안 열리게 무슨 법안을 통과시켰다. 그래서 공포를 했다. 그래서 재판이 면소가 돼서 즉시 효력 발생하니까 그거 안 열리고 그다음에 나머지 네 개 재판에 대해서도 재판이 중단돼서 임기 마친 후에나 속행되게 만들어 놓는다. 엄청난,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반정부 에너지를 쌓는 거라고.
아, 그렇죠. 근데 그렇긴 한데 뭐 뭔가를 되게 말도 안 되는 짓을 많이 한 걸 봐서 염려는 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하라고 하세요. 그 염려를 할 필요는 없어요.
음, 해라. 음.
왜냐하면 그쪽에 권한이 다 있으니까. 그러면 하세요라고 한번 해봐요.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죠.
음.
그렇게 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했다. 음.
임기 내내 그거 가지고 유죄 대통령이에요.
반정부의 에너지. 음.
가족 문제는 없어질 것 같아요? 곧 아들 결혼식 합니다.
음.
그 아들 문제 이준석 후보가 음 조금 발언을 <laughs> 좀 그렇게 해서 그렇긴 하지만 이거 가지고 계속 누군가는 얘기를 할 거예요.
맞아요.
김혜경 여사는 뭐 이심 무죄입니까?
음.
그건 어떡할 거예요? 그 대법원 판결 나와요.
그렇죠.
그거는.
음. 그러네요.
예. 그럼 뭐 전용기 탈 자격이 있냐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음.
똑같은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 보고 해보라고 하세요.
음. 감히.
해, 아, 하시라고.
음. 아, 갑자기 또 그냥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
어, 하시라고. 그 고민이 엄청 많을 거예요.
<laughs> 네.
그 안에 있는 그 내부자들이.
그러네요. 음. 그러겠네.
못하는 게 보세요.
네.
트럼프가 지금 전화 안 하잖아요.
아, 그 얘기도 좀 해야 돼요. 어, 그 전화가 아예 없었대요.
없죠. 원래 뭐 축전 보내고 전화하고 뭐, 뭐 나오고 중간에 그다음에 각국 정상들로부터 뭐 어쩌고 뭐 이게 나오는데 시진핑 정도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 저는 기억이 딱 나면 맞아요. 통화하는 거 이렇게 사진 해가지고 기사 되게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없어요, 없어요. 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마음대로 못 한다는 거예요.
음.
나토 정상이 안 가봐요. 즉 그쪽에서 나오는 얘기는 남북관계랑 중국이랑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야 되고 나토 정상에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논리가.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은 한반도랑 중국 중심으로 세계 정세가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소위 말하는 한반도 천동설을 믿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중심은 한반도야.
아이고야.
뭐 환단고기 뭐 이런 거 보는 거예요. 그런 생각 갖고 있다니까요.
야, 근데 대한민국 어떡해요? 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란 말이에요. 그 어떻게 해요는 일 번.
네.
그 다음 생각하는 거, 아, 이게 무슨 종신제가 아닙니다.
음.
선거는 매번 해요. 자, 우리 학교 들어가면 하잖아요. 월말고사 보고, 매달 보고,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보고. 그쵸?
그쵸.
그 시험에 해당하는 게 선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못 한다고요.
음.
한번 해보라고 하세요. 어떻게 되나.
네. 하여튼 명나라 가고 한나라 빨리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안 되겠어. 예, 명나라는 빨리 가고 한나라는 빨리 와야 됩니다. 제가 요 질문까지 드려볼게요. 이제 그 이준석 의원 제명에 대한 청원이 국회 심사를 받는다고 해요. 한 십사만 명 동의가 됐다고 하던데요.
어, 이제 이건 상당히 이제 감정적인 건데, 어, 이재명의 아들을 건드렸다 뭐 이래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건 그 수준에서 나오는 얘기고 조금 더 봐야 될게요.
네. 음.
우리가 이제 개헌저지선, 개헌저지선 얘기하지만 개헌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는 거가 그렇게 뭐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뭐 연임을 해서 뭐 이재명이 뭐 구 년 집권한다, 십삼 년 집권한다 이런 얘기도 그거 안 돼요.
네. 음.
현행헌법에 돼 있어요. 개헌에 대해서 임기를 건드릴 때는 이 개헌 당시에 대통령이 적용되지 않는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못합니다.
음.
자, 저는 제명, 국회의원 제명 저지선이 뚫렸다고 보는 거예요. 뚫릴 수 있다고.
음. 뚫릴 수 있다.
그 삼분의 이거든요.
그렇죠. 뚫릴 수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 백팔십을 갖고 있고 승계하는 그 두 명 승계하는 것도 다 그쪽이잖아요. 그럼 이제 백구십, 우리가 백, 백팔에서 어, 세 개 한 백십일, 백팔십구였는데 이준석 당이 우리 편 들어준다고 치면 김상욱이 갔잖아요. 그럼 백구십 남은 겁니다.
네. 음.
그쵸?
그렇죠.
열 명만 샥 하면은 제명이 가는 거, 한 거예요.
음.
국회의원 제명이.
국회의원 제명이 열 명 정도 하면 가능하다.
예. 예를 들어 민주당이 저 제명 심사 해가지고 제명하겠다고 해서 붙여.
음. 네.
근데 민주당 의원 다 하고 뭐 정의당 뭐 다 해.
음.
뭐, 뭐 저 기본소, 기본소득당 뭐, 뭐 다 해.
조국혁신당, 기본소득당. 네.
백구십. 그쵸?
네.
거기다가 일부 뭐 국민의 의원들이 거기에 동조해.
음.
이백 돼요.
야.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민주당이 누굴 찍어.
네.
국민의 의원 누굴 찍어요. 막 갈차게 대여 투쟁하는 찍어서 <laughs> 제명안을 막 해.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러네요. 와, 그러네. 그렇게 또 숫자를 갖고 얘기를 하니까 또 조금 섬뜩하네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예를 들어 국민의 의원 같은 경우는 더 위험하죠. 예를 들어 개혁신당이 이제 거기에 합세를 하면, 예, 그럼 백구십삼이에요.
그, 아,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면 일곱 명만 넘어오면 되는 거예요. 일곱 명만.
음.
예를 들어 친한계 의원 하나를 찍었다.
아, 그 얘기하니까 네.
친윤계 의원들 <laughs> 된다니까요.
아, 그래. 그러니까 무섭다.
지금 이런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네, 네. 하여튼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일이다. 예, 근데 어쨌든 십사만 명의 동의를 얻었다.